자, 11월 28일입니다. 정말 이번 대회 최고의 영웅이죠. 우리 강타짜 강동윤 구단의 5연승 도전판입니다. 상대는 중국 랭킹 14위 중국의 꽃미남 롄샤오입니다. 자, 두 기사의 네 번째 대결. 지금까지는 롄샤오가 2승, 강동윤 구단이 1승을 역대전적으로 갖고 있고요. 자, 오늘 5연승에 도전하는 판 강동윤 구단의 흑번으로 대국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강동윤 구단이 오늘은 좀 더 색다르게 굉장히 실리 포석을 들고 나왔어요. 두 칸을 두고 걸치니까 바로 밑으로 붙여서 실리 차지하는 포석. 물론 백이 여기서도 이렇게 날일자로 둘 수도 있습니다. 이러고 이렇게 두어갈 수도 있는데 왠지 모르지만 이 형태에서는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것보다는 위로 두는 거를 더 많이 두더라고요. 백이 이제 이렇게 흑이 붙여서 실리를 주더라도 백도 이렇게 벌리는 자세가 두텁기 때문에 백이 불만이 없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롄샤오 선수는 이렇게 처리를 했고요. 자, 그리고 바로 3-3. 그러니까 강동윤 구단이 오늘은 좀 그 실리작전, 터자시와의 제대국 때처럼 실리작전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 밀고 들어가는 수가 재밌는 수죠. 이제 보통은 날일자로 두는데 이거는 이후의 수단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밀어서 만약에 젖히면 계속 젖혀서 나중에 손을 뺐을 때 이제 이런 데 젖혀놓고 손을 뺐을 때 이제 이런 데 끊고서 이렇게 싸우려는 거예요. 이렇게 밀고 이렇게 싸우려는 수순을 만들기 위해서 계속 민 겁니다. 요 흑이 형태가 두텁기 때문에 이쪽 그 우하에. 그러니까 롄샤오도 한 번 더 늘었어요. 그러니까 한 번 더 밉니다. 예, 계속 미는 거예요. 여기도 날일자로 갈 수 있지만 그러면 백이 또 손을 빼기 때문에 여기까지 밀어놓고 이거는 백이 손을 빼기가 어렵죠. 이 젖히는 자세가 좋기 때문에. 그래서 백이 젖히니까 손을 뺍니다. 선수로 살았다라고 보고 이 돌은 살아 있습니다. 여기를 젖혀 있더라도 일로 젖혀 있으면 살아 있기 때문에 사활에는 문제가 없어요. 받아두니까 그때 끊어서 백이 늘 때 여기를 느는 게 아니고요. 여기를 들면은 이 귀에 젖혀 있는 게 너무 아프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살아둘 때 날일자 두고 이런 식으로 나가면 이거는 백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끊어놓고 여기를 느는 수가 준비된 수입니다. 이게 되게 어려운 수인데 인공지능의 블루스팟이고요. 역시 이 모양에 대해서 연구가 확실히 돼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백이 지금 축으로 잡았지만은 얼핏 봐서는 축으로 잡혀서 되게 이상할 것 같은데 축머리를 쓰면 다른 데를 둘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전에도 이제 여기를 두지만 축머리를 두 군데를 둘 수 있어서 충분히 둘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롄샤오도 축으로 잡았고요. 자, 이제 지금도 이제 축머리 여기 이거 둔 수가 축머리예요. 지금 딴 데 두면은 여기서 만약에 백이 손을 빼면 이 나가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축이 안 돼요. 날일자로 좀 더 능률적으로 축머리를 축을 방비했고, 그러니까 또 이제 한 번 더 둬서 이것도 역시 축머리죠. 그래서 백이 받아야 되는데 또 재밌게 봤죠. 여기까지 나가볼까요? 축입니다, 여러분. 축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제 건너붙여서 아주 재밌는 싸움이 만들어집니다. 하나 들어가서 교환해놓고 뛰어나가고 중앙 뛰어나가니까 이쪽을 왔는데 여기서 이제 입구자로 실전에 나갔어요. 그런데 이 바둑이 그 주도권 자체를 강동윤 구단이 잡고 나갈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는데 그 기회가 바로 이때였어요. 이때 중앙 입구자 간 거 자체로 좋은 자리이긴 한데 여기보다는 일단 여기를 둬서 이쪽을, 여기를 젖혀서 이걸 이어서 이쪽 백의 엷음을 계속 추구하는 게 좋았습니다. 다음에 딱 어딜 둬도 끊으면 세 점이 죽기 때문에 백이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걸 바로 붙여서 계속 가는 거예요. 이러면 여기 못 살아있기 때문에 나가야 됩니다. 이 형태는 나중에 또 치중 가면은 일로 받았을 때 먹여치고 이렇게 뚫고 나가는 게 또 있어서 아주 기분 나빠요. 그래서 백이 요석을 안 주려면 또 이쪽으로 받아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놓고 뭐 아직도 못 살아있잖아요. 이러고 계속 가르고 나가도 또는 이렇게만 해놓고 똑같이 두더라도 실전과는 싸움이 많이 달랐을 거예요. 이 백을 좀 더 먼저 좀 공격을 해놨어야 되는데 이 그냥 간 순간 좀 아쉬웠어요. 그냥 가니까 흑이 백이 바로 파고들고 여기 입구자 가서 이제 끊어지는 형태가 만들어졌어요. 여기를 받게 되면 이건 젖혀서 여기가 끊어져 버리기 때문에 안 되죠. 흑도 이제 여기를 둘 수밖에 없는데 이쪽으로 이제 백이 여기를 관통하는 형태가 만들어졌고요. 자, 이렇게 되니까 이제 흑도 못 살아 있어서 날일자로 갔죠. 이러니까 중앙으로 하나 요거 한 방이 좀 아팠습니다. 예, 흑이 이제 연결을 하니까 이쪽을 연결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젖혀서 두긴 했는데 약간 한 발 늦었어요. 아까 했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요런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치받고 넘어가는 형태가 만들어지는데, 자, 여기는 흑이 이제 백이 찌르고 여기를 두더라도 이렇게 한 칸 띄어서 자체로는 한 수 빠릅니다. 수상전이 이렇게 막아서 흑이 한 수 빨라요. 백이 중앙을 두텁게 막을 수는 있지만 여기를 날일자로 갔는데 이거는 이제 이쪽을 받아주면 여기를 둬서 아마도 여기까지 밀어서 수를 늘리겠다라는 뜻인 것 같아요. 중앙에 돌이 하나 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강동윤 구단도 반발을 하죠. 예, 그래서 완전 대변화가 만들어지는데, 자, 날일자도 재밌는 수였어요. 자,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여기를 차단하면 요 교환만 해놓고 여기를 지키겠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든 여기든 지키겠다. 예, 요 치중과 막는 교환이 득이다. 나중에 이쪽을 끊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도 있으니까 약간 백도를 무겁게 하게 만들겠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니까 롄샤오도 버팁니다. 밀어서. 이 중앙 흑은 살아있느냐. 예, 이거 이런 데 나가면 이거 잡으러 가겠다는 얘기예요. 흑도 좀 떨리죠. 그래서 강동윤 구단도 안전하게 살아두는 수를 선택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롄샤오 선수가 실전에 여기 날일자로 지켰는데 이 수를 두면서 그래프가 역전이 됩니다. 지금은 백이 괜찮은 흐름이었는데 이 수로는 무조건 여기 막았어 진행을 했어야 돼요.
이 수가 자체로 굉장히 좋은 자리인데 롄샤오 선수가 두지 못한 이유는 이 백대마가 좀 걸려 있어서 좀, 백대마를 신경을 쓴 건데 당장은 끊어지지 않고요. 백이 이제 이런 식으로 흑이 들여다보서 잡으러 가는 게 문제지만 일단 밀어놓고 이렇게 쌍립을 쓰면 잡힐 돌은 아니에요. 좀 괴롭힐 수는 있겠지만 살아 있습니다. 이 막은 자리가 엄청 두텁기 때문에 거의 백이 두면 또 선수가 되는 곳이었는데 너무 안전하게 뒀죠. 그래서 흑이 이걸 나가게 돼서는 다시 흑이 좀 편해졌습니다. 바둑은 흑이 편해졌어요. 자, 단수까지 쳐놓고 이렇게 해놓고 이게 뛰어나가게 돼서는 확실히 바둑은 잘 됐어요. 자, 그런데 자, 이제 문제의 장면입니다. 아, 이거 찔러간 게 아주 재밌는 수예요. 네, 재밌는 수죠. 어떻게 받을래 물어보는 거죠. 넘어가게 되면 이쪽으로 끊어놓고 또 이쪽에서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일로 받는 게 정수인데 요 찔러둔 수가 이후에 좀 말을 합니다. 롄샤오의 날카로운 응수타진이었고, 그리고 이제 여기를 막아가는데, 자, 이 장면에서 좀 아쉬웠던 장면은 실전에 여기를 둬요. 중앙을 확실하게 연결해 뒀는데 백이 이쪽으로 오면서 바둑은 다시 어려워졌는데, 강동윤 구단이 지금은 손을 빼고 이런 데를 이쪽이나 또는 어깨를 짚어서 먼저 좌변 쪽을 갔어도 이쪽은 있는 게 선수라서 잡히지가 않습니다. 이어서 따내면 여기 끊어지는 형태가 있어서 이걸 받더라도 이렇게 따내거나 이렇게 되면은 안 잡히는 형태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중앙을 갈수하지 않았어도 되는데 정 모양이 나빴으면 사실 이 교환을 미리 하나 해놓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교환만 해놨어도 더 확실하게 살아두기 때문에. 근데 실전에 여기 지킨 수가 좀 느슨했어요. 여기를 지켜서 백이 이 자리를 오니까 백도 할만해졌죠. 이제 흑도 이쪽을 뛰어들었는데 다시 붙여가고 이런 변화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끊어가니까 2단을 젖히고, 그러니까 백도 여기서는 끄는 수로는 여기를 늘어서 두는 게 정수였어요. 이랬으면은 롄샤오 선수가 좀 편했습니다. 이제 여기를 흑이 끊어놓고 실전에 여기서 이걸 늘었으면은 끊어놓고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때 단수를 치고 이렇게 살아간 다음에 이쪽을 젖히는 수순이 왔으면 백이 약간이라도 좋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롄샤오 선수도 뭐가 급했는지 이걸 끊어서 다 잡으러 갑니다. 자, 그런데 2단 젖힌 수가 일단 준비되어 있는 좋은 수고요. 끊어놓고 이게 지금 뒤로 받으면은 백이 너무 흑이 그냥 쉽게 살죠. 그러니까 롄샤오도 최강으로 버팁니다. 근데 중앙 쪽이 이제 맛이 나쁘기 때문에 여기를 두고, 자, 이 장면에서 실전에는 이걸 밀어서 뒀는데요. 이 수로는 여기를 끊어서 가는 게 더 좋았습니다. 끊어서. 이으면 여기를 두고요. 여기를 받더라도 이렇게 끊어버리면 이렇게 끊어버리면 이거 있는 거는 이렇게 단수 치고 축이 되죠. 네, 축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 끊는 순간 여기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흑 백도 뭐 이런 식으로 끊어서 바꿔치기를 해야 되는데, 이 형태는 문제가 이쪽이 문제가 아니라 여기 중앙이 이쪽이 뚫리면 이 백이 다 잡힙니다. 예, 이쪽을 백이 견딜 수 있을지 몰라도 이 중앙 백이 이 백 전체가 못 살아있기 때문에 다 죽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걸 백이 이렇게 버틸 수가 없습니다. 끊었으면은 백은 일로 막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따내는 형태로 만드는 거 실전보다 좋았습니다. 이랬으면 확실히 강동윤 구단이 좋았어요. 자, 그런데 실전에 이게 그냥 민수가 좀 실수였고, 자, 여기서도 백이 이제 일로 단수를 치는데, 이때 전 이 바둑에서 가장 아쉬웠던 거, 강동윤 구단이 가장 아쉬웠던 선택, 이거 지킨 수. 네, 이 수가 이 바둑을 통틀어서 가장 아쉬운 판단이에요. 지금은 여기를 이 자리를 무조건 끊어갔어야 됩니다. 네, 무조건 끊어갔어야 돼요. 아마도 이 모양에서 어떤 착각이 있지 않나 싶어요. 백이 지금은 막아야 되는데 그때 여기 호구를 치고 이을 때 이렇게 살아두면 어차피 이 백은 흑은 살아 있습니다. 여기를 둬도 단수가 선수고 여기를 밀고 이렇게 한 집을 내면 이 중앙에 한 집이 나 있기 때문에 살아 있어요. 이렇게 끊어져 있었으면 실전하고는 완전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끊어져 있으면 이쪽을 나중에 나가는 것도 생기고요. 그리고 여기를 이을 때도 당장 있는 게 또 있기 때문에 백이 손을 못 빼요. 그러니까 여길 끊고 뒀으면은 지금도 강동윤 구단이 바둑이 많이 좋았어요. 그런데 실전에 끊지 못한 이유는 아마도 여기서 바로 끊는 거에 대한 판단이 확실치 않았던 것 같아요. 이 끊어서 이쪽을 이걸 둬서 여기 나가더라도 나가면 이게 형태가 이렇게 잡으면 다 이렇게 회돌이는 칠 수 있는데 여기가 축장문이 안 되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 확실하게 수읽기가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모양은 이 모양에서 흑이 이렇게 장문으로 씌우는 수가 있었습니다. 백이 어디든 못 두죠. 죽으니까 여기를 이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여기를 단수 치면 이걸 따낼 수밖에 없죠. 그럼 자체로는 이쪽이 죽었는데 문제는 여기를 흑이 두는 순간 이 중앙 백이 다 잡힙니다. 갈 곳이 없어요. 이렇게 뒀으면 이건 강동윤 구단의 승리죠. 그러니까 결론은 백이 이렇게 끊어서 둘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1분 초읽기에 바둑은 괜찮아 보이고 강동윤 구단 입장에서 그래서 마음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전한 수를 두는데 백이 여길 이으면서 지켜버리니까 백이 너무 두텁게 연결이 돼버렸어요. 손을 뺄 수가 없죠. 이제는 차이가 실전하고는 아까 모양하고 많이 차이 나죠. 그리고 강동윤 구단이 결정적으로 뭔가 그 본인이 좀 생각하지 못했던 수가 바로 이 끊는 수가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이 정도 그림이면 내가 좋다 정도로 생각하지 않았을까. 뭐 백이 끼케야 이 정도가 아닐까. 그런데 여기를 끊어잡는 게 실상은 좋은 수였어요. 따내니까 이게 패 모양이 됩니다. 지금 손을 못 빼죠. 다른 데 두면 여기 패가 들어가니까 이거는 꽃놀이 패라 여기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실전에 사실은 롄샤오 선수가 실수를 한 건데 여기서는 여기를 젖히든가 또는 붙이든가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이 붙인 수가 사실은 실수예요. 그런데 강동윤 구단은 어떻게 보면 이 수가 결과적으로 승착이 됐습니다. 이게 참 아이러니하죠. 실수를 했는데 그 수가 결과적으로 승착이 됐다. 무슨 얘기냐면 강동윤 이 붙여간 수로는 여기를 젖히는 게 더 좋아요. 젖혀서 이렇게 젖혀서 이렇게 두면 끊어서 이렇게 한 점을 잡는 게 더 득입니다. 이랬으면 바둑은 굉장히 미세했어요. 자, 그런데 이 붙인 수를 둔단 말이에요. 지금 뭐 느는 거는 당연히 이렇게 되면 당연히 이거는 백이 너무 잘 됐죠. 흑이 중앙에서 막는 게 정수고요. 이렇게 이제 젖혀서 패를 하는데 롄샤오 선수도 이게 더 득이라고 본 거고 강동윤 구단도 이게 흑이 되게 심하게 당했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이렇게 패를 하는데 팻감을 썼죠. 자, 근데 여기서 정말 너무나도 아쉬운 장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강동윤 구단이 갑자기 이 패를 받지 않고 해소를 하고 이 붙여서 이 돌이 죽으면서 바둑이 순식간에 끝났습니다. 순식간에 끝났어요. 착각을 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착각도 착각이고 형세 자체를 좀 비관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사실은 여기서는 이렇게 붙여서 당연히 받았어야 됩니다. 받아뒀어야 되고 딴에도 이어두면은 어차피 백이 여기 있지를 못해요. 여기를 끊고 단수, 단수 이게 전부 연단수 형태이기 때문에 백은 어차피 일로 둬야 돼요. 그러면 이 패가 되는데 이 패는 지더라도 다시 찝으면 요 밑에 세 점을 다시 잡을 수가 있습니다. 흑이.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흑이 많이 당한 게 아니에요. 이 세 점이 다시 죽기 때문에. 근데 강동윤 구단은 이게 손해를 많이 봤다고 생각하고 좀 비관을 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그 와중에 아마도 이 흑 사활에 대한 착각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떤 뭔가 최소한 이쪽이라도 예를 들면은 실전에도 이제 그걸 두지만 이 붙여가는 형태를 아마 착각한 게 아닌가 싶어요. 백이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가야 되니까 여기가 최소한 선수가 돼서 이 두 점이라도 잡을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된다라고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모양이.
그런데 그러니까 여기 끊는 게 선수니까 여기 끊으면 또 실전에 받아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를 이어서 뭔가 적어도 백이 이쪽을 두고 요 두 점을 잡는 바꿔치기 정도는 된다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이러면은 또 얘기가 달라지죠. 근데 실전에 이 붙여간 수를 아마도 강동윤 구단이 깜빡한 것 같습니다. 여기를 두니까 찔러도 늘어서 정말 깔끔하게 수가 안 나요. 여기를 잡아도 이걸 찝으면 이게 중앙의 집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가 이어도 밑으로 넘어가서 아무것도 안 돼요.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거 끊어도 그냥 뒤로 받아도 그만이에요. 뭔가 여기 사활에서 그 착각이 있었어요. 강동윤 구단이. 당연히 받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돌이 죽어서는 바둑이 갑자기 그래프가 확 그것도 차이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물론 이후에도 많은 수를 진행을 했지만 결국은 이 장면에서 강동윤 구단이 항복 선언을 하면서 166수 롄샤오 구단의 불계승으로 바둑이 끝이 났습니다.